법원의 가처분 결정으로 계약 분쟁 중인 소속사 어도어의 동의 없는 독자 활동이 금지된 걸그룹 뉴진스가 모든 활동을 잠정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십사일 케이팝 업계에 따르면 뉴진스 멤버들은 전날 오후 홍콩 아시아월드 엑스포에서 열린 컴플렉스콘 마지막 날 헤드라이너로 나서 이같이 밝혔는데요. 뉴진스 멤버들은 법원 결정을 존중해 활동을 잠시 멈추기로 했다.
And we understand and know that today's news might be disappointing or upsetting for many bunnies, but it was not an easy decision for us to make either.
버니즈가 속상할 수 있지만 이것이 우리를 지키는 일이다.
But at the moment for us, it's about protecting ourselves so that we can come back even stronger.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다. 저희는 돌아온다고 입을 모았는데요. 소셜미디어에 퍼진 영상을 보면 멤버들은 적어온 메시지를 읽으면서 울컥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멤버들은 뉴진스 이름으로 발표한 히트곡을 부르지 않고 각자 솔로 무대를 펼친 뒤 새 활동명 엔제이제트로 발표한 신곡 피트 스톱을 선보였습니다. 앞서 지난 이십일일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합의 오십 부는 어도어가 뉴진스 멤버 다섯 명을 상대로 낸 가처분 신청을 전부 인용해 어도어를 떠난 뉴진스의 독자 활동을 금지했습니다. 법원 판결 뒤 어도어는 이십삼일 홍콩 공연에 직원을 파견했으나 멤버들과 만나지 못했고 멤버들은 활동 잠정 중단건을 사전에 공유하지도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법원의 가처분에도 어도어의 동행을 거부한 뉴진스는 앞으로 본안 소송에 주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멤버들은 내달 삼일로 예정된 변론기일에 자신들의 주장 근거를 내세우겠다고 강조했고 가처분 신청에 대한 이의 제기도 예고했습니다. 다만 새로운 증거가 나오지 않는 이상 본안 소송에서 결과를 뒤집기는 힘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뉴진스는 이십이일 공개된 미국 시사주간 타임과 인터뷰에서 이번 법원의 판결에 대해 아마도 이게 한국의 현실일지도 모른다. 한국이 우리를 혁명가로 만들려는 것 같기도 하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행보에 국내 일각에선 법원의 판결도 존중하지 않는 무리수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